일본 중견 가상화폐 거래소인 dmm 비트코인이 대규모 해킹 사건 이후 결국 폐업 절차에 돌입했습니다. 이일 일본 니케이 신문에 따르면 dmm 비트코인은 보관 중인 고객 자산 구백육십이억 엔 상당의 가상화폐를 일본 디지털 금융그룹 에스비아이 산하의 에스비아이브이씨 트레이드로 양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번 폐업 결정은 지난 오월 발생한 사백팔십이억 엔 상당의 비트코인 유출 사건 때문입니다. 이는 일본 내에서 이천이십일 년 이후 약 삼 년 만에 발생한 대규모 가상화폐 해킹 사건으로 피해 규모는 이천십팔 년 코인체크 사건 이후 두 번째로 큽니다. 유출 사건 이후 dmm 비트코인은 서비스가 제한됐으며 고객들은 가상화폐를 새로 구매하거나 보유 자산을 다른 업체로 이관하지 못하는 상황이 반년 넘게 지속됐습니다. 결국 회사는 경영 재건을 포기하고 자산과 고객 계좌를 에스비아이브이씨 트레이드에 양도하기로 했습니다. 에스비아이브이씨 트레이드는 자산 양도 대가로 dmm 비트코인에 약 삼십억에서 오십억 엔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한편 최근 가상화폐 거래가 다시 활발해지는 상황 속에 일본 규제 당국은 해외 거래소 폐업 시 자국 투자자 보호를 위해 가상화폐 자산의 해외 이전을 차단하는 법적 규제를 마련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